안녕하십니까, 송암여행입니다. 여기는 충북 옥천군 동이면에 자리잡고 있는 천수공원에 나와 있습니다. 이 천수공원은 유채꽃으로 유명한데 왼쪽에 금강과 산이 조화가 잘 어우러지게 되어 있어 가지고 유채꽃이 활짝 피어 있습니다. 우리가 마치 제주도에 온 것처럼 옥천도 제주도 못지않게 아름다운 유채꽃이 활짝 지금 만개가 피었습니다. 오늘 날씨도 좋고 푸르고 미세먼지 없이 많은 사람들이 지금 유채꽃을 보러 왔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감상들 하십시오. 유채꽃을 보니까 뭔가 마음이 후련하게 또 맑은 공기를 마시니까 아주 깨끗이 정화됩니다. 아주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Thank you so much.